인규와 칸칸 프로필 칸칸.
성금이의 칸칸 프로필 칸칸. <laughs>
자, 우리 신문선 교수님의 살아오신 인생을 아주 칸칸 올리면 아주 깐깐하게 알아보는 칸칸 프로필입니다. 자, 천구백오십팔 년 경기도 안성에서 삼남 이녀 중 막내로 태어나십니다. 막내.
음.
얼굴은 장남이신데 막내로 <laughs> 태어나십니다.
<laughs> 네.
자, 그 후 청파초등학교에 입단하면서 자, 축구의 꿈을 키워나가시죠. 축구의 꿈나무를 키워나가시면서 자, 그 들어가기 힘들다는 서울체육중학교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낮에는 축구하고 밤에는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데요.
와.
이십 대는 어떻게 되셨나요?
네, 축구도 공부도 모두 다 잘했던 욕심쟁이 신문선 학생. 연세대학교 체육학과에 입학을 합니다.
오.
그리고 대학교 삼 학년 때 국가대표 축구 선수로 발탁이 되시면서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고 그라운드에 그냥 발이 땀이 나도록 뛰어다니십니다. 그 후 대우축구단에 입단을 하시고요. 그리고 육군대표 충의축구단의 선수로 활동을 하시면서 병역의 의무도 다 하십니다. 그리고 유공축구단에 스카우트 되시면서 화려한 선수 생활이 시작되시는 거죠.
우와. 우와! 놀라지 마십시오.
아우, <laughs> 깜짝이야.
자, 스물일곱 살이란 나이에 갑자기 선수 은퇴를 하시, 은퇴를 하시는 거예요.
예.
놀라게 왜 갑자기 은퇴를 하시죠?
그러니까요.
그러나 공부의 뜻을 굽히지 않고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 체육교육학 석사 학위를 따내십니다. 그 후는 뭐 체육 선생님이 되셨나요?
어. 아닙니다. 아니고요. 삼십 대에 엠비씨 축구 해설위원으로 데뷔를 하십니다. 이 당시에 우리 신문선 해설위원님이 딱 요거 한마디만 하시면 그냥 아주 그냥 축구 팬들이 다 쓰러졌어요. 그게 바로 뭐냐?
아, 골이에요, 골! 아, 골이에요! 아, 골!
저기 죄송한데 그렇게 하셨나요?
아, 죄송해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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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설위원의 자리를 지켜나가시면서 자, 남서울대 스포츠 경영학부 겸임 교수로 강단에 서시고요.
<laughs> 네. 오.
그 후 세종대학교 대학원 스포츠 경영학 박사 학위까지 따내시고요.
오.
그 후 대한체육회 이사를 맡으시면서 대한민국 스포츠 발전과 육성을 위해 애를 쓰십니다.
아, 근데 사십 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
바로 이천일 년도에 엠비씨에서 에스비에스로 자리를 옮기시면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해설위원으로 활동을 하십니다. 그 후 용인대 체육과 겸임 교수로 그냥 강단에 서서 우리 학우들을 열심히 가르치십니다. 오십 대는요?
오십 대는요, 이천칠 년, 아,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자, 정말 어려워요. 명지대 기록정보과학 전문대학원 스포츠 기록 분석 전공 교수님으로 후학 양성을 위해.
야.
아, 너무 저 긴 거 외웠더니 골이에요, 골.
골이에요, 골.
저희가 어떻게 열심히 준비, 열심히
골이 아니고 골이야.
골이에요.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혹시 뭐 좀 부족한 부분이 있나요?
네. 아니, 너무 준비를 잘했는데요.
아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은퇴를 어,
스물일곱 살에 왜?
예.
어떤 이유로 은퇴를 하셨어요?
음.
그 제가 유공 프로팀에 있을 때니까요. 근데 졸업 논문을 썼어야 돼요.
네.
어, 졸업 논문을 써야 되니까 도저히 뭐 프로 선수 생활하면서 시간은 안 되고 결정을 한 거죠.
음.
아, 은퇴를 해야 되겠다. 어. 논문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니까 참 그 축구 선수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것이 유니폼 벗을 때예요.
음.
축구화 벗을 때거든요.
그렇죠.
맞아.
그 애엄마는 그 당시에 이제 어, 선생을 하고 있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생활에 혹시 어려움이 있다면 그 선생 봉급하는 것으로 먹고는 살 수 있으니까 당신의 뜻이 그렇다면 공부를 해라.
음. 와, 멋있다.
이야, 맞벌이 부부셨구나,
자기의 꿈을 위해서.
네.
맞벌이. 아, 그 집에서 일단 집사람이 돈을 벌어오니까 일단 좀 나는 좀 약간 요령을 펴봐도 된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정말 축구 선수에서 또 그다음에 또 스포츠학과 교수로서 또 명 해설위원으로서 우리나라 축구 발전에 그동안 많은 이바지를 해왔는데요.
네.
신문선 교수의 얘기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우리나라 이제 이 축구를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십육 강을 했는데요. 굉장한 그 지금 세계적인 실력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랭킹은 뭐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 월드컵만 나가면 우리가 좀 잘해요.
네. 네. 네.
어.
이번 월드컵에서 우리가 이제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건 저는 세 가지로 보는데요. 첫째는 G세대들, 이 이청용이라든가 박주영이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이 유럽 축구, 남미 축구를 겁을 안 내는 거예요.
네.
지금 한국 축구 대표팀이 스물세 명 중에서 절반 이상이 해외파 선수이거나 또 해외에서 활동했던 선수들 아닙니까?
겁을 안 내는구나.
어, 겁을 안 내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선배들은 월드컵만 나가면 우리가 준비했던 것, 그리고 유럽 선수들, 남미 선수들이 더 커 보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했던 거 다 발휘도 못하고, 음, 커 보이고, 막, 그럼요.
사실 보면 막 얼굴도 꺼먹고 막 코도 크고 미국 외국 사람처럼 생긴
음.
네.
같이 뛰어다니는 좀 쫄지.
그러니까 뭐 나가서 자기 실력 발휘를 못하고 왔는데, 이제는 세계 무대 나가면 백삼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우리가 월드컵에서 성공을 거두는 이제 요인이 됐다. 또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보면은 그 우리 축구의 그 고질병은 이겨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를테면 뭐 패스워크 같은 게 좀 엉성한다거나 슛 결정력이 조금 딸린다거나 이런 거는 뭐 못 고칩니까 원래?
음. 네. 아주 그 좋은 점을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세계 십육 강 그 진입을 우리가 한 거 아닙니까?
네.
남미와 유럽과 이제 어깨를 겨루는 그, 어, 지금 실력을 보여줬는데, 거기서 이제 명품이 되려면 선수들 스스로가 경기에서 풀어나가는 능력.
네.
또 위기가 오면 수비 숫자가 적더라도 두 명이서 상대 선수를 네 명, 세 명을 막는 어떤 이런 지능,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 단계만 되면 이제 우리는 팔 강, 사 강에 이제 가는 거죠.
와.
세계 축구는요, 네. 이제는 속도와의 전쟁에 스페인 대표팀, 지금 가장 현대 축구를 잘 소화하고 있다는 이제 그 국가로 평가받는 팀 아닙니까?
네.
한 경기에 육백 개 이상의 패스를 해요.
와.
육백 개 패스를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아, 패스 숫자를 다 치는군요.
와, 다 컴퓨터로 다 우리가 하죠. 프로그램을 해서.
오.
우와.
근데 한국은 몇 개랄까요? 아르헨티나랑 경기할 때 사백 개 미만을 했어요.
아.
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듯이 우린 볼만 잡으면 불안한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해요? 공격권을 상대한테 빨리 넘겨주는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상대는 공격권을 가지면 우리 골문 쪽으로 오는데 사람이 빠를까요? 볼이 빠를까요? 어, 당연히 볼이 빠르죠.
볼이 빠르죠. 네.
그러니까 패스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궁금해요. 그럼 걔네들도 발도 두 개고
응.
네.
우리도 두 개인데 왜 패스가 이렇게 못하느냐, 떨어지느냐. 그게 어디 있는지 아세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나요?
바로 교육의 문제가 있어요.
아.
응?
축구들 좋아하죠.
네.
네.
메시 선수가 볼을 잡으면
박지성 최고지.
네.
한 경기에 볼 많이 잡을 때는 칠십 개를 잡습니다.
야.
칠십 번.
어, 칠십 회를 터치를 해요.
네.
그리고 볼 드리블이 굉장히 많죠.
이제 많아요.
근데 한국에서 만약에 그렇게 축구를 하면 감독이 야, 인마 너 혼자 볼 차?
응.
그리고 같이 축구를 하는 그 친구들의 부모들이 왜 쟤만 저렇게 어, 볼을 갖고 다니냐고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 맞아요, 맞아요.
난리치죠.
네.
그런 거 있어요.
우리 스스로가 천재를 만들지를 못해요.
아.
아.
그러니까 축구를 하는데 애들은 어떻게 하느냐, 어렸을 때 볼만 잡으면 수비에서 빨리 걷어내 마, 어? 빨리 멀리 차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렸을 때 어떻게 해요? 볼만 잡으면 뻥뻥 하는 거야.
뻥뻥.
뻥 축구하는 거지.
<laughs> 홈런, 홈런 치지,
네.
그러니까 패스 횟수가 줄고 패스가 길어지면 패스 성공률 떨어지고,
홈런. 응.
네.
어.
그러니까 상대에게 공격권을 넘겨주니까 일방적으로 당하고 우리는 패스를 상대방이 육백 개 할 때 우리는 삼백오십 개, 사백 개밖에 못하는 거예요.
아. 자, 이 달력 속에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한 장 한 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장!
뭘까요?
천구백육십삼 년 효창운동장.
어?
그 육십 년대는 이제 금융단 축구가 유행했잖아요.
음.
아버님이 안성의 유명한 씨름꾼이셨어요. 아주 스포츠를 좋아하셨다고.
아, 나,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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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황소를 뭐 이렇게 예, 상으로 타가지고 오시는 이제 그런 씨름꾼이셨거든요. 그러니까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아버지 따라서 맨날 손잡고 효창운동장에서 축구를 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 그, 어, 어떻게 보면 몸에는 그 디엔에이에 축구가 녹아 있어요.
아.
그 옛날에는 그저 이 저 이 축구는 무조건 효창구장 가서 하고 농구는 장충체육관 가서 하고 두 개죠 뭐.
어, 어. 아, 그럼요. 장충체육관이죠. 예.
어.
대한민국에 두 개 있을 때니까.
아, 그때 시작이.
네. 그때 여기서 처음 이제 축구 구경을 많이 하면서 축구 선수의 꿈을 키웠다. 아, 근데 여기서 직접 그 뛰신 거는, 뛰는 것도 육십삼 년도에 청파초등학교면 이 동네 아니에요?
아, 그렇죠. 뛰었죠. 어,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음, 가깝죠.
아.
저는 초등학교 어렸을 때부터 돈 내기 축구 시합이 유행했어요.
아.
육십 년대.
동네 이제 시합을 가면 뭘 갖고 가는지 아세요? 축구공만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신발봉지만한 거예요.
네.
그, 저, 그걸 갖다 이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그 당시에 이제 표현대로 하면 짱돌이지.
네.
돌멩이 던지기 좋은 거 이렇게 담아가지고 간다니까요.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이제 심판도 어설픈 사람이 저기를 하잖아요. 그때 이제 돈을 오백 원 이렇게 이제 돈을 걸어. 누가 그 물주냐? 동네 건달, 이 형들이 돈을 내.
아.
게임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럼 한 번은 편하게 끝날 때가 있겠어요? 끝나면 <laughs> 이기면 돈 갖고 올 때 뒤에서 돌멩이, 돌멩이 날라오고.
<laughs>
더.
어.
정말 웃긴다.
어. 자, 다음 볼까요?
다음에 초등학교 때부터
다음 장 달력을 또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네요.
천구백육십구 년 청파 칠 번 하마?
청파 칠 번 하마,
어, 하마는 뭐예요?
하마?
음.
칠 번 하마가 라이벌입니까?
제 별명이 있었어요.
하마?
아.
오! 하마 닮으신 것 같아요.
아니 별명이 하마세요?
네, 하마에 있었어요. 물 많이 먹고, 그때, 어.
아, 물 먹는 하마.
물을 많이 드셨어요?
물 많이 먹었죠.
<laughs> 아, 물을 많이 먹구나.
운동하고 나면 얼마나 그때 갈증이
그래서요.
아, 물을 이만큼 주구나.
나요. 아, 그럼요. 그때 운동 끝나고 나면 선생님이 못 먹어준다 못 먹게.
네.
그럼 몰래 가서 수도꼭지에 입 대고 계속 먹는 거야.
어.
어.
배탈하고 뭐 상관없었어요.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이 당시에 정식으로 축구단에 입단을 한 거잖아요.
아. 네. 어, 그럼요.
청파초등학교에.
어, 칠 번 하면 저, 서울에서 제일 짱이야, 짱.
예.
아,
그때.
아니
그럼 뭐 이렇게
그래요?
원래 저 칠 번이 지금 박지성 선수가 칠 번
음.
네.
아니에요.
아.
그때, 그때는 뭐 서울에서 청파 칠 번이면 대단했어요.
칠 번이 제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음.
지금 문화하고 달랐어. 아, 그때는.
좋은 점이 있었어요, 혹시? 좋은 점?
축구하면 좋은 좋지.
입단, 입단에서 좋은 점.
어렸을 때 짜장면이면 만사
네.
그거죠.
오케이야.
어.
이거죠. 짜장면.
경희대학교 입구에 이 층에 난 잊어버리지도 않아. 짜장면집이 하나 있었어요.
음.
지금 이제 생각하면 학생들이 먹는 집이니까 이렇게 맛, 맛있게 하는 집이 아니었을 거야. 좀
네.
네.
싼 집이었겠지.
옛날엔 다 맛있었어요.
야, 그거 이제 게임을 뛰잖아.
네.
그럼 목욕도 못하고 땀 코실코실 흘리고 나오잖아.
네.
그럼 부모들이 돌아가면서 짜장면을 사주는 거야.
네.
어.
어.
올라가면 짜장면 한 그릇 먹으면 인생 그만큼 행복한 게 없어요. 축구했던 가장 큰 이유가 짜장면 먹으려고.
아.
네.
네.
아.
자.
축구를 한 이유는 짜장면 때문이었다.
이건 짜장면.
짜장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네.
짜장면 먹는 하마. 자.
<laughs> 그 다음
자, 다음은 어, 천구백칠십일 년
체육학교.
음.
체육학교.
네.
오.
어,
이게
우와, 어?
여기 누구
효사운동이에요.
날쌘돌이시네요.
누구예요?
맨 오른쪽이 저희 형님.
네. 아.
이쪽 형님.
예, 그 다음에 가운데가 저희 아버님. 이제 그때는 씨름을 하셨는데 병이 드셔가지고, 아, 이게 이제 몸이 안 좋으셔서 왼쪽이 작은 아버지예요.
여기 아버님. 네네네네. 네네.
네.
작은 아버님. 아주 다
우와.
그때 이제 우승을 해서 제가 이제 골을 넣어가지고 득점상을 타고,
닮으셨구나. 네.
네.
우와.
아.
예, 제가 그 당학교, 그 당시에 초등학교 육 학년 졸업하고 아버지가 축구 못하게 하는 거예요. 공부해야 된다. 너 맨날 싸움질하고 다니는데, 그때 저는 청파초등학교 칠 번 유명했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중동, 한양, 배재 중학교에서 스카웃이 막 오는 거예요.
음.
그때 돈 뭐 갖고 와서 스카우트 할 텐데
네네네.
와.
죽어도 안 시키겠 부모님이.
음.
어.
형도 반대하고. 그러던 차에 체육학교가 공고가 났어요.
네.
네.
체육학교를 들어간 거예요.
야.
이야.
체육학교에 들어갔더니 이거는 뭐가 좋아요. 아침 여섯 시에 기상, 아침부터 청소, 아홉 시부터 수업해서 오후 세 시나 네 시에 수업이 끝나고 그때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네.
축구를 시키는 게 아니라 기초 체력을 시키고.
아.
아.
그래서 중학교 삼 년을 그렇게 지냈어요.
독일식으로 했군요.
아, 했어요.
잘한 거네.
그리고 이백십 명이 들어갔는데 백이십일 명밖에 졸업을 못했어.
응?
중간에 나
축구를 잘해도 농구를 잘해도 육상을 잘해도 평균
네.
공부
점수 안 되면 무조건 쫓겨나는 거야.
아, 공부가.
와.
아, 그때는 생존에 관계된 거야.
어.
공부시켜주지요. 축구화 사주지, 추리닝 주지, 정부
그렇게 해야 돼.
와.
돈으로 세금, 국민들 세금으로.
야.
공부도 열심히 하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자동차가 있지만 자동차가 없으니까 축구장 쪽이 교문이었거든요.
음.
거의 매일 어? 일주일에 한두 명은 보따리 싸들고 부모하고 애가 고개 숙이고 나가는 걸 봤어요.
음.
아.
그렇게 철저하게 경쟁을. 만약 체육학교가 안 생겼다면 저도, 저도 공부 안 하고 축구를 했다고 그러면 공부 안 하고 헤딩만 하다 끝났겠죠.
같은 출신은 또 없으세요?
음.
또 신...
케이비에스에서는 이용수.
네.
아.
아.
음, 중고등학교 저하고 동기예요.
네.
아, 그러셨. 자, 다음 장
다음 또 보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은요. 어? 입사? 어디
예.
어디 어디 취직하시 어디
축구단?
천구백팔십육 년에 입사?
취직하시?
천구백팔십 어디 축구단?
팔십오 년에 제가 이제 팔십육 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서울 아시안게임 있었어요.
네.
네.
네네.
음.
국제상사라는 회사가 있었잖아요.
네, 프로스펙트.
네.
아, 프로스펙스에서 신발을 개발해야 되는데 레슬링화를 개발해야 되는데 스포츠 과학적인 이 시각에서 전문가가 필요한 거라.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어, 공부하고 대학원 다니는 저 어, 논문 쓰겠다고 관뒀다 그러니까 와가지고 저에게 입사를 이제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난 아, 내가 돈 벌 거면 프로팀에 있다.
아. 네.
죽어도 안 하겠다. 거기에 어? 그 임원이 세 번, 네 번을 찾아와가지고 좋습니다. 그럼 논문 쓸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잠깐 잠깐 가서 그럼 제가 일을 하겠습니다.
어, 어.
갔다가 그 제가 국제상사에 들어갔던 건 또 저한테는 행운이죠. 윗분들한테 제가 그 광고 홍보 맡고 있을 때 일 년에 백이십억을 넘게 썼어요. 그러니까 사장, 회장님한테 가서 보고를 하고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잖아요.
응.
제가 하는 해설은 기업에서 하는 프레젠테이션 기법이에요.
아, 그래서 그때 많이 도움이 되셨구나.
아.
요약해서.
그렇군요. 네, 이거 보자고.
자, 다음 볼까요?
자, 다음.
천구백팔십칠 년
칠 년.
이제 해설을 시작하시는
와, 해설
해설.
겁니까?
시작하시는구나.
이야, 참 어릴
네?
어, 여기 옆에 계신
때다.
어.
분들 기억나요?
임전 아나운서.
아니 그때 거의 군대 군인 군인인데요?
어, 군인 같죠. 왜냐면 팔십오 년에 은퇴하고
네.
네.
그때만 해도 체중이 나질 않을 때죠.
네.
아, 저 때 뭐 엄청나게 까칠하게 해설했죠.
<laughs>
<laughs>
제가 해설하던 초창기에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네.
네, 네.
캐스터가 팔, 구 얘기하는 거야.
네.
예?
네.
팔, 구. 열이라고 그러면, 백이라고 그러면 멘트의 양이
네.
아, 해설이.
아, 캐스터가 혼자 지가
팔, 구십을 하는 거야.
네.
뭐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해서 하다가 그렇지
뭐, 네.
뭐?
않습니까? 그러면 네 해야죠.
네.
아니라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혼자 다 얘기하는 거야,
예,
중요한데
캐스터가.
예.
이제 이 캐스터가 이제 아나운서 또는 또 뭐 스포츠 이거 저 저 이 저 중계하는 분이 다 뭐 이제 골잉 뭐 좌루 패스 이거 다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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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이러면서 또 자기가 하고
네. <laughs>
어.
아 그렇게 한다고.
어, 이유가 있어요.
아이, 경기인들은 말을 못하니까
네.
응, 응.
제가 중계방송 들어가가지고 육 대 사, 오 대 오로 갔으니까
아, 뭐 운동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해요.
네.
네.
방송계가 뒤집어졌죠.
오.
아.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했더니 신문선 씨, 방송은 재밌어야 돼. 그러면서 저한테 그때 일제 그 저 테이프를 하나, 이 저 녹음기를 하나 선물해 주시는 거예요. 이거 갖고
네, 네.
네.
좀 녹음된 그 저 테이프를 갖고 좀 잠깐만 들어봐. 당신 목소리를 당신 귀가 들어서 똑같으면 당신 된 거야. 말의 속도, 그다음에 액센트, 이거 한번 들어봐. 저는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운이 좋았던 거야. 이렇게 도와줘요. 그러면서 이제 라디오 출연하면서 했던 것을 녹음을 해서 듣고 또 잘라서 편집도 하고 그러면서 방송을 배운 거예요. 새 세계를 본 거예요. 직장 생활하고 라디오 출연하고. 그때 아까 얘기했지만 또 강의 나가고
어.
음.
그리고 신문에 글 쓰고 네 가지 다섯 가지 일을 하면서 신바람 나게 다녔어요. 그때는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근데 그것이 다 내가 하는 일에 다 이것이
밑거름이
연결이 돼요.
호환이 되는 거예요.
아. 열심히 하시니까.
자, 다음.
재밌습니다.
이천이.
야, 이천이 년 한국 대 프랑스 평가전
음.
예.
네.
지단의 손가락 돌리기?
이게 뭐예요?
잘 나가면 쏘잖아요. 때리잖아.
네.
네, 그럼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이천 년 월드컵을 앞두고 방송 삼 사는 본격적으로 시청률 전쟁이 들어갔죠.
네.
제가 엠비씨에 십육 년? 십육 년인가 있다가 이제 이쪽으로 왔잖아요. 에스비에스로.
에스비에스로.
네.
음, 계약 만료돼서 와서 방송을 하는데 월드컵 시작되기 전에 이제 프랑스, 잉글랜드하고 이제 마지막 평가전 하는데 시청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굉장히 중요할 때예요.
네.
네.
이 경기가 끝나고 에스비에스는 잔치집이에요. 똑같은 그림을 갖고 했는데 똑같은 경기를 중계를 했는데 서울 수도권 아니에요, 에스비에스는. 일 등을 했어요.
네.
새벽에 자고 있는데 뭐 윗분들이 다 전화하고 축하한다고 그러고 막 난리가 났어요.
네.
그 다음 날부터 인터넷에는 지단이 손가락을 돌릴 때 신문선은 옵사이드에 대해서 부심에 대해서 지단이 항의했다고 해설을 했다.
아.
경쟁사의 해설자는 교체해달라고 했다. 근데 교체가 됐어요.
아.
교체를 했어요.
네.
그래서 신문선은 엉뚱한 해설자, 그러니까 상황을 정확히 인식을 못하는 해설자로. 이것이 인터넷에 전부 다 도배가 되고
어.
아.
신문에서까지 이게 보도가 됐어요.
아, 그랬군요.
어.
네.
맞아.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에요.
어?
거짓말이야.
왜요?
조작된 거예요.
왜?
며칠 전에 히딩크 얘기 들었어요? 히딩크는 왜 아르헨티나 경기할 때 야구를 했느냐.
네, 그 얘기.
그죠?
네.
네네.
그래가지고 그게 신문에서 보도가 됐잖아요. 그거 조작된 거예요. 조작된 내용이었었어요. 그래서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얼마나 제가 화가 나겠어요? 음.
그런 식으로 또 죽이기도 하는군요.
그럼요. 저때 사실은 제가
네.
네.
방송을 해설을 그만둬야 되겠다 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지친 거예요.
네.
다음에
자, 다음 볼까요?
다음은 아, 이 사건 유명한 사건이죠.
이천육.
이천육 년 한국 대 스위스 옵사이드로.
음.
네.
두 번째 골 프라이드 선수가 골을 넣었을 때 부심은 깃발을 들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심은 골을 선언했어요.
네.
제가 월드컵을 여섯 번째 현장 가서 중계를 하는데 방송에 저도 여우죠. 네. 골을 먹었을 때는 멘트를 느리게 합니다. 톤을 낮추죠.
아.
아, 한국 또 뭐 실점을 했네요. 근데 언뜻 보니까 부심은 깃발을 들고 있고 주심은 골을 선언했는데 느린 그림이 나오면 제가 다시 다 정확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한국 선수 발을 맞고 볼이 굴절돼서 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아, 틀림없이 느린 그림이 다시 걸리죠.
네.
느린 그림이, 느린 그림이 이제 걸려서 이제 나오죠. 느리게 따라가죠.
네.
자, 스위스 한국의 오른쪽에서 골문전 쪽으로 페널티킥을 횡패스를 합니다. 횡패스를 할 때는 이건 골을 넣고자 하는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옵사이드가 적용이 안 되죠. 저는 다 알고 있었던 거죠.
네.
네.
근데 이호 선수가 발을 갖다 뒤밀었는지 끊으려고 했는지 어찌됐든 이호 선수 발을 맞고 볼은 우리 골문으로 꺾여서 프라이 선수한테 가지 않습니까?
네.
이건 백패스예요. 안타깝습니다. 추가골을 또 내주네요. 자, 부심이 조금 전에 깃발을 들었죠?
예.
축구는 농구와 다르게 단일 심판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심은 경기를 진행하는데 부심에게 사인은 보내지만 최종적인 결정은 주심만이 합니다.
그러죠.
예.
그래서 휘슬을 주심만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법률적 용어로 하면 기각이죠.
네.
예.
기각하는 거예요.
예.
부심은 멀리서 보니까 스위스 선수가 패스한 줄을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엘리손도 주심은 가까이서 봤으니까 부심은 깃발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내리라고 그러더니 골로 인정한 거예요. 그래서 느리게 안타깝습니다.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부심이 깃발을 들었다 하더라도 주심이 휘슬을 불 때까지 최선을 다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그러고서 넘어간 거예요.
어.
예.
제가 한 해설을 본 사람들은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죠.
예.
음.
인터넷이 문제죠.
아.
삼 일인가 사 일 지나가지고 중계방송을 하려고 아침에 저는 일찍 일어나니까 산보라고 했었는데 서울에서 전화가 와요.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경쟁방송사 시사 프로그램에 국제심판 출신을 출연시켜서 어? 옵사이드가 맞다. 그래서 우리 신의원이 옵사이드가 어? 그 아니라고 골이 그 저 한 것이 문제가 없다고 해설한 것이 문제가 돼서 난리가 났으니까 어?
예. 네. 네.
신의원님 방송 마이크를 잠깐 놓고 쉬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럼 들어오라는 얘기냐 들어.
음.
그래서 서둘러서 들어왔어요. 들어올 때 제 심정은 어떻겠어요?
와.
들어오니까 적당히 유명한 해설자인데 기자들이 저한테 뭐 집중적으로 질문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해설하겠습니다. 눈에 힘을 주고 제가 그렇게 했어요.
예.
똑같이 합니다.
네.
축구는 룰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왜 우리 시각에서 우리 기준을 갖고 봅니까?
네, 예, 예.
그러려면 월드컵 나가지 말아야죠.
예, 예, 예.
왜 그 상황을 국민들을 호도합니까? 십육 강 떨어졌는데 그걸 왜 나한테, 어? 왜 마녀사냥식에 이것을 덮어씌우려고 합니까? 스포츠는 뭔가요? 이기면 패자를 위로하고 패자는 승자를 인정하고 음. 끝나고 나서 럭비 같은 경우는 모를 형성해서 손을 치고 가지 않습니까? 축구도 유니폼을, 땀 젖은 유니폼을 갈아입고 서로 교환하지 않았나요?
네.
그게 스포츠가 갖는 거예요. 이번 월드컵은 목표했던 십육 강 이상의 우리가 성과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우리 국민들도 우리 팬들도 이제는 축구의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대한민국 대표 선수가 돼야 돼요. 어, 이거 이제 그만해야죠.
알겠습니다.
야.
아, 근데 한참 떠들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저희가 좀 이제 출출할 때가
근데 저는 네.
예,
네.
됐거든요.
얘가 버티질 못해요.
음, 그래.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배고파요.
예. <laughs>
네.
저희 그 이, 이 한용산장 특별 메뉴가 또 있습니다.
어.
이 저녁 때 한참 이제 얘기를 하시다 보면은
네.
네.
출출하니까
음.
무슨 코너지?
배고플 때 보면 더욱더 재밌는 코너입니다. 야식 이수담.
이 수다.
야식 잇수다. 네,
네.
아.
야식 먹고 수다 떠는 그런 그 저희 그 코너가 있죠.
네.
오늘 메뉴가 뭐예요?
네, 오늘은요, 신문선 해설위원님께서 좋아하시는 칼국수예요.
아, 근데 보니까
손칼국수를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자고로 우리 프로그램에 이제 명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국수류들을 좋아하시는구만.
음.
그렇죠. 네. 좀 이렇게 긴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국수를 좋아하는 게 일단 명사가 될 가능성이 있네.
<laughs> 음.
음. 근데
알겠습니다.
네.
이게 왜 그런 이유가 있어요.
네. 왜요?
어렸을 때 먹을 게 없으니까.
네. 어렸을 때 먹을 게 없어서
어, 저는 진짜 이 칼국수 좋아하는 이유가 우리 형제가 많았는데 이게 밀어가지고 이제 국수 하잖아요.
맛있잖아.
맛있고 그때 이제 호박만 넣거든.
네.
음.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맛있는 거 엄마는 자식들이 다 먹고 그 저 똥이라고 그러잖아요.
호박.
그 칼국수 이렇게 하는 똥.
네네.
그거 해가지고 조금 남은 그거에다 어, 그래.
그걸로 미, 좀 수제비처럼 이렇게 이쪽에 떨어진 거.
예. 저는 이 칼국수 먹을 때마다 돌아가신 엄마 생각난다니까요.
맞아.
아, 혹시 그러면은 이 어머니 생각나는 이 칼국수를 댁에서도 좀 만들어 본 적은 있으세요? 네.
집에서 요즘에는 뭐 사실은 사다가 넣죠.
본인이, 본인이 만들었다고. <laughs>
아, 국수를.
국수를요? 아, 오늘은 특별히 엄마가 해주는 그 손맛을 느끼기 위해서 제가 엄마는 아니지만 네, <laughs> 맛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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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쫑쫑쫑 썰어서 만들려고요. 근데 이게 지금 칼국수 반죽인데요.
어, 음. 음.
이 반죽에 이렇게 밀가루하고 물만 넣어서 대부분 하시잖아요.
음.
소금 넣고.
음.
근데 여기에다가
음.
몰랐어요?
식용유를 한 방울 똑 떨어뜨려서 반죽을 해가지고 냉장고 안에 삼십 분 넣어 놓으시면은 이렇게 쫄깃한
음. 음. 음.
아, 그래요?
이런 반죽이 돼요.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밀대로 살살 밀어보세요.
음. 네, 줘보세요.
네.
밀대를 이게 바깥으로 갈 때 힘을
밀가루를 좀 더 칠해야지 붙지 않아요. 네.
네네.
줘서, 그죠?
네, 또
밀가루 좀
밀대.
이제
음.
칠하시고.
저 국수 해설위원으로, 네, 벌써
네, 이게 해서,
<laughs>
이거 국수 밀면서도 자동으로 해설이 나오십니다.
음. 네, 예.
자, 아, 참 가족이
예, 저는 아들만 셋이고 그 아들 중에서 쌍둥이가 있어요.
사 사부잣집이군요.
예, 그게 사부자예요. 시끄러워요, 제 집은.
아휴,
음.
잘 밀으셨네요. 이것도 좀 밀어주세요.
음, 그래서 제가 네,
그럼 제가 이걸 좀 썰어 볼게요.
어,
아유, 수준급이신데요?
네.
네, 어, 얇게 미셨는데 아주.
네.
음. 그래가지고 거기다 밀가루를 발라서
네,
네.
네,
이렇게 접어야 돼요.
네, 지금 저 밀가루 이렇게
그죠?
네, 네, 네,
예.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잘,
그래서
네, 네.
이게, 예, 근데 이렇게 평준화되게 <laughs> 밀어주시진 않으셔서, <laughs> 네, 제가
음,
어, 다 얘기를 하시네 또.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아, 그것도 이렇게 접어야 됩니다 이러고. 네,
네.
네.
그래갖고 밀가루
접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써는 것처럼 이렇게 썰으시면 돼요.
발라서 저.
네.
오, 잘 쓰신데.
줘보세요. 내가 한번 쓸어볼까요?
자,
아, 그러실래요?
저로 바꿔봐요.
네.
줘보세요. 이거 갖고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냅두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네, 이게 덧가루를 조금 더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칠했으면 좋겠어요, 밀가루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봐요.
네, 이렇게 칠하셔서 접어서 한번 접고.
네. 저는 평생을 발을 갖고 먹고 산 사람 아니에요.
아, 발을 가지고.
그럼요. 볼을 찼으니까.
손으로는 근데 칼국수를 만드시는군요.
네, 근데 이게 다 이게 전이가 돼요. 육상을 잘하면, 예? 축구를 잘하고, 이게 학습의 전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좋아요. 국수가 국수가 좀 가늘어도 좋고 굵어도 좋고 이게
음, 굵어도 좋고.
예.
불규칙한 게 칼국수의 맛이야.
그래, 맞아요.
<laughs> 수제비인데요?
그지?
<laughs>
<laughs>
음, 아니야. 진짜요. 어떨 때 보면 그냥 가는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고 섞여
음.
이게 손칼국수의 맛이라는 거죠.
있죠.
네, 핸드메이드의 참맛.
손칼국수. 내 핸드메이드의 장점.
네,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국수 썰었어요.
네.
자, 저는 지금 조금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멸치 다시마 육수에다가요, 국수를 이렇게
네.
넣고.
넣어요.
음.
근데 이 조개는 뭐예요?
네, 이 조개는 이제 마지막에 넣으셔야 돼요. 조개는 오래 끓이면 질겨지잖아요.
음.
그래서
음.
아하.
국물은 금방 우러나오니까 이렇게 국수를 넣고요.
음.
또 이제 호박 좋아하셨다고, 네, 호박 들어간 거.
아, 그러네요. 호박.
그래서 호박도 넣고요.
음.
네.
또 양파도 썰어 넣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한번 끓으면 네, 조개도 넣을 거예요.
양파까지 어 같이.
조개는 좋아하세요?
여기 양념은 뭐예요?
아, 그 양념 이제 양념장 만드셔야죠.
음.
양념간장이 빠지면 또 서운하잖아요.
음.
아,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나중에 칼국수.
네, 양념간장 좀 만들어주세요, 정한용 씨.
양념 뭘 뭐가 들어갑니까? 이건 뭐예요?
네, 간장, 참기름, 다진 마늘, 그리고 청양고추를 다져 넣어서요. 조개가 들어가니까 살짝 비린 맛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거를 좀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칼국수에다 양념간장 넣어주세요, 신문선 해설위원님.
음, 어, 나중에 어, 잠깐 넣어서 먹죠. 음.
어, 아니, 안 넣어 드시는 분들도 계셔서 혹시 입맛이 어떠신가 하고 여쭤본 거예요.
네. 어.
양념간장, 청양고추 들어가는 건 좋아하시고요.
아, 그렇죠. 약간 매콤한 게 좋죠, 뭐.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개가 입을 열 때까지 한 이 분 정도만 팔팔 끓여주시면 돼요.
음. 네.
잘 저어서 양념간장이랑
알겠습니다.
음.
제가 같이 자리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야, 칼국수 와, 최고 최고
야, 와,
와.
최고.
칼국수 이게 아 이제 이게 다 됐는데요.
오.
한번 그 맛을 보시죠.
네.
네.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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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물을 우선.
저, 저 갖고 오세요.
예.
이거 좀 이렇게
네.
와, 국물이 그냥
똑바로 놔드리고.
지금 살짝 국물만 보셨는데
어.
자, 한번 어때요?
예전에 그 어머니가 만들어 주셨던 거랑 지금 칼국수랑 어, 좀.
응.
아, 옛날 게 맛있죠.
<laughs>
전혀.
조개 안 들어가고 호박만
<laughs>
네.
들어가도 그래도 맛있었다니까
어.
아, 진짜 맛있다.
그때 이게. 응?
우와.